나다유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导致,造成, 뭔가 둘 다 초래하고 만들어내는 느낌이 납니다. 어렵죠? 导致,造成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导致 한자의 뜻부터 갈게요. 포인트는 한자에 있습니다. 인도할 도. 그죠? 导 많이 보셨죠? 致 이를 치. 그러니까 뭔가를 인도해서 이 결과에 이르게 해주는 거. 그게 바로 导致가 되겠습니다. 뭔가를 인도해서 이 결과에 이르도록. 그래서요, 여기 포인트 잡겠습니다. 导致는요, 결과가 강조가 됩니다. 어떤 결과를 이르는 거. 그래서 A가 B를 초래하다. 이 포인트 있죠. A가 B를 초래하다. A가 B라는 결과를 만들어낸 겁니다. A가 B라는 결과를 만들어냈다. 그래서 이 导致라는 단어는요, 야기하다, 초래하다, 가져오다. 결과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중중사전 보시면요, 引起라고 나옵니다. 일으키는 거. 뭘 일으킨다? 어떤 결과를 일으킨다. 搭配 좀 볼까요? 失明. 导致 붙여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导致失明,导致犯罪. 어떤 범죄를 야기하다, 범죄를 초래하다 이런 뜻이고요. 导致失败,导致战争, 전쟁을 야기하다. 어떤 A가 전쟁이라는 결과를 초래했다. 지금 그런 식으로 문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좀 같이 한번 볼까요? 价格的快速上涨, 가격의 빠른 상승은 매우 빠르게 초래했습니다. 대량의 실업을. 그래서 가격의 상승이 실업이라는 결과를 초래했다. 해석 이렇게 갑니다. 두 번째 들어갑니다. 有一些小矛盾. 작은 모순에서, 작은 충돌에서 导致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双方关系破裂, 쌍방의 관계가 破裂, 파열되는 겁니다. 관계가 깨졌습니다. 조그만 충돌, 조그만 모순에서 관계가 깨지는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세 번째 들어갑니다. 长期的辛苦工作. 장기간의 고생스러운 일은요. 아마도 导致亚健康. 여러분, 亚健康은요. 건강한 것도 아니고 아픈 것도 아니고 약간 이런 애매한 느낌? 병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몸이 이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찌뿌두둥 막 이런 느낌? 그래서 장기간의 고생스러운 업무는요. 이 亚健康의 상태를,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제가 자꾸 강조하는 게 지금 어떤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죠. 이게 바로 造成과의 좀 큰 차이입니다. 결과를 초래하고요. 그 다음에 造成을 이제 같이 보겠습니다. 어떤 결과를 초래할 때는 导致 A가 B라는 결과를 초래했다. 造成 설명 들어갑니다. 造成 한자부터 보겠습니다. 造 지을 조, 뭐 만드는 거죠. 이룰 성, 짓고 이뤄내는 겁니다. 여기 포인트 잠깐 보겠습니다. 여긴 아예 좋지 않은 사태나 상황이라 그랬죠? 아까 导致는요, 그냥 어떤 사태를. 그런데 造成은요, 좋지 않은 사태입니다. 그럼 누가 더 심각하다? 造成 뒤에 나와 있는 이 B가 훨씬 더 안 좋은 느낌이 납니다. 상당히 심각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造成 짓고 이뤄냈으니까 이건 여러분이 만들어내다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나쁜 걸 만듭니다. 엄청 안 좋은 결과인데 이 아이의 포인트는 여기 있습니다. 이유를 강조할 때 씁니다. A 때문에 B가 만들어진 겁니다. 포인트가 이거예요. A 때문에 B라는 엄청 안 좋은 결과가 만들어졌다. A 때문에 B라는 엄청 안 좋은 결과가 만들어졌다. 그게 바로 造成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중중사전 보면 똑같이 引起라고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단어는 상당히 구분하기가 까탈스럽습니다. 나쁜 결과를 많이 가리킨다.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导致. 포인트는 A는 B라는 결과를 야기했다.
A 造成 B, A 때문에 B라는 나쁜 결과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훨씬 더 심각한 상태가 나오는 게 造成입니다. 우리 搭配를 좀 볼까요? 네, 여러분 搭配가요. 导致도 되고 造成도 되고 mix되는 경우가 참 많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搭配로 외우시기는 조금 힘드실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우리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造成混乱,造成假象, 혼란을 만들어내다, 허상을 만들어내다, 造成后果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죠. 나쁜 결과입니다. 여러분 后果 자체가 뜻이요. 나쁜 결과란 뜻이에요. 이걸 만들어내는 거. 造成污染,造成交通事故, 사고를 만들다. 자, 우리 예문을 한번 볼까요? 暴雨, 폭우의 날씨가 만들어냈습니다. 적어도 15人死亡, 사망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죠. 나쁜 결과고 심각한 결과입니다. 솔직히 이 造成은요, 导致 쓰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포인트를 잡는 거야. 폭우 때문에 적어도 15명의 사람의 사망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폭우가 15명의 사망을 초래할 수도 있죠. 둘 다 搭配 맞습니다. 두 번째 들어갑니다. 地震, 지진이요. 만들어냈습니다. 심각한 손실을. 이거 완전 전형적인 HSK 문제입니다. 造成损失, 나쁜, 심각한 결과. 지진 때문에 심각한 손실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다. 造成. 그 다음 들어갑니다. 乱收费造成的影响. 여러분 이 乱收费란 단어가 좀 생소하시죠? 정부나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삥 뜯는 겁니다. 함부로 비용을 받는 거죠. 삥 뜯는 거야. 그냥 쉽게 말하면 불법 요금이 만든 영향은 매우 나쁘다. 이런 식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造成 이유가 강조됩니다. A 때문에 B가 만들어졌다라는 이유를 강조하고 훨씬 심각해요. 나쁜 거 써요. 그게 바로 造成입니다. 우리 두 개를 잠깐 비교해 볼게요. 요 두 문장인데요. 문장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他的失误 하나는요. 그 사람의 실수가 导致를 썼고요. 또 하나는 他的失误가 造成을 썼습니다. 일단 포인트 잠깐 잡고 먼저 갑시다. 결과를 강조하고 导致는 결과를 강조하고 뭐 안 좋은 거 좋은 거 상관없습니다. 반면에 造成은 이유를 강조하면서 심각, 되게 안 좋은 상황 이거 말씀드렸죠. 그럼 뒤에 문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公司产生了债务问题. 회사에요. 재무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빚졌다 그 얘기죠. 회사에 채무 문제가 생겼습니다. 재무가 아니고 채무. 회사가 채무 문제가 생겼는데 그 사람의 실수가 이 결과를 초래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글의 포인트는 어디 있냐? 여기 있어요. 이 글의 포인트는 채무 문제가 생겼다. 빚을 지게 생겼다. 지금 그 얘기고요. 두 번째, 그 사람의 실수 때문에 회사에 债务问题가 만들어졌다. 여기 포인트는요. 그 사람의 실수 때문에 이러한 이유, 이러한 그 사람의 실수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만들어졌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포인트를 잡겠습니다. 얘는 여기 결과니까 결과가 강조됩니다. 导致를 쓰시면 그 사람의 실수가 회사의 채무 문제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채무 문제를 초래했다, 야기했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 두 번째, 그 사람의 실수 때문에 여기가 강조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에 그 사람의 실수가 강조가 돼요. 그 사람의 실수 때문에 회사에 채무 문제가 생겼다. 포인트가 조금 달라집니다. 둘 다 맞는 문장입니다. 우리 문제 풀면서 마무리할까요? 지금까지 보시니까 중복된 답이 꽤 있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네, 화면 정지하시고 포인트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려움은요, 是的를 썼네요. 이 어려움은 자연재해가 이거. 이 어려움은 자연재해로 인해, 여러분 요에 원인이 있죠. 자연재해로 인해 만들어졌으니까 造成 쓸 수 있겠죠? 자연재해로 인해 만들어졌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자연재해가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导致 쓰셔도 됩니다. 한자로 다시 쓸게요. 导致. 자연재해가 초래한 것이다. 둘 다 맞습니다. 둘 다 맞아요. 두 번째 들어갑니다. 大雾天气. 많이 안개 낀 날씨가요. 航班延误. 항공편의 지연을 초래했죠. 그래서 导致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造成 괜찮아요. 造成도 괜찮아요. 심각하거든. 그러니까 포인트 잡아볼게 다시. 导致. 导致는 결과를 강조한다고 그랬고 造成은 이유를 강조한다. 그냥 초점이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안개가 많이 낀 날씨가 항공편의 지연을 초래했다. 이렇게 쓰실 거면 导致, 导致 쓰시면 항공편의 지연을 만들어낸, 항공편의 지연을 초래했다. 이렇게 가는 거고, 造成을 쓰시면요. 그러니까 날씨 때문에, 안개가 많이 낀 날씨 때문에 항공편의 지연이 만들어졌다. 이런 포인트입니다. 어렵죠? 자, 이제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导致 결과를 강조할 때 쓰고요. 이 결과가 초래되었다. 근데 여러분 그 HSK 하시는 분들 있죠? 이 导致는요. 뒤에 이 구조 많이 나옵니다. 누가 무엇을 하도록. 이 구조 많이 나옵니다. 물론 명사만 나오기도 하지만요. 요거 좀 챙기세요. 겸어문에 많이 쓰일 겁니다. 그 다음에 造成은 이유를 강조합니다. 이 A 때문에 B라는 결과가 만들어진 겁니다. A 때문에 B라는 결과. 근데 이 뒤에 있는 결과는, 이 뒤에 있는 상황은 상당히 심각하고 나쁜 거다. 그게 바로 造成이 되겠습니다. HSK 풀다 보면요. 이 문제 되게 많이 보실 거예요. 그 배열 문제. 배열 문제 많이 보실 텐데요. 지금까지 계속 导致로 나왔습니다. 정답이. 造成이 틀린 건 아닌데 导致로 정답이 많이 나왔어요. 이 날씨가 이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 결과를 초래했다. 이런 식으로. 둘 다 오늘 초래하다 만들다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우셨죠? 네, 정리 잘 하시고요. 반복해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